얘입니다. 얘가 이름이 뭐냐면은 카페에 이제 번역 올려주신 분 거 볼게요. YAN? 얀? 이름이 얀인데 근거리 챔 느낌이 나지. 일단은 좀 멋있는데? 얘 뭐 정글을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스킬 같은 거 이제 들어가서 봐야지. 이거 스킬 한번 써보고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다. 아이템은 추천 아이템이 어떻게 돼 있지? 이게 지금 아마 여기 내가 징벌이 이제 없어가지고 이 처단이잖아. 여기 지금 징벌 들었으면은 정글템이 들어가 있었을 것 같아. 그럼 영검에 권능 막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는 것 같아. 스킬 한번 써볼까요? 오, 이걸 이렇게 하자. 이거 약간 이게 휘어져 있네 스킬이. 오, 이런 식이네. 이거가 벽도 넘어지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스킬을 딱 쓰고 있을 때 보면은 챔피언 색깔이 이 살짝 노란색 빛이 돌잖아. 지금 보면은 노란빛 도는 거 보이죠? 이거는 이제 CC 면역이란 얘기거든? 이 노란빛이 도는 거는 정화 쓸 때 이런 빛이 돌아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거는 이제 CC가 면역인 것 같고, 이런 거 벽, 웬만한 벽은 다 넘어지는 것 같은데? 넘어진다. 에이씨. 웬만한 벽은 다 넘어지는 것 같고. 여기 넘어지네요. 벽 넘어지면 일단 사기야. 벽 넘어지면. 그리고 이게 봐봐, 이제 일단 패시 궁도 한번 보자 일단. 궁 쓰면은 이담처럼 약간 변신하는 그런 느낌 같은데? 일단 패시브부터 볼게요. 패시브가 뭐냐면은 얘가 1스킬이랑 2스킬을 쓰면은 이 체력바 아래에 흰색 게이지 있지. 그러니까 저게 쌓여요. 스택이 쌓여요, 스택. 그러니까 스킬을 뭐 1스를 쓰던 2스를 쓰던 스택이 일단 하나가 쌓여요. 그래서 이게 저 마지막 2stack을 1스를 써가지고 쌓느냐 2스를 써가지고 쌓느냐에 따라서 그 스킬이 달라져요.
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요, 일단은. 왜냐면 여기에 뭐 표식을 가진 적을 뭐 타격시 HP 회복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. 왜냐면은 이거는 아직 한국 서버에 나오지도 않았고 테스트서버라서 그렇게 디테일한 거는 딱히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스킬만 어떤지만 보는 거야. 그러니까 그게 이제 패시브고, 그 다음에 1번 스킬은 부채꼴 모양으로 이거죠. 부채꼴 모양 때리면서 상대방 이속 느려지게 하고, 이거 위에 표식이 그 말 같아. 좀 표식 붙어있는 애 때리면은 HP 회복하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이 2번, 이 두 번째 스택을 1스로 쌓아가지고 파란색으로 변했잖아. 이 파란색으로 변했을 때 1스를 사용을 하면은 도약 후 내려 찍어가지고 범인의 적에게 물리피해랑 공중으로 띄운다. 지금 이 스택이거든요. 강화 평타구나. 아, 이거네. 봐봐요. 그러니까 1스를 써가지고 보면은 1스를 써서 스택을 쌓았어. 이게 스킬이 강화가 되는 게 아니라 평타가 강화가 되는 거네. 이렇게. 그냥 평타는 일반 평타 이렇게 때리는데 강화가 되는 거네. 이렇게. 지금처럼. 이게 1번 스킬로 강화, 그 스택을 쌓았을 때 강화 평타고, 그 다음에 이제 2번 스킬인데, 2번 스킬은 곡선 형태로 이동을 하는, 이제 경로상 적에게 물리피해주고, 이거 이동 중에 선택 불가라고 써있어요. 여기에 지금 설명으로는 선택 불가라고 써있거든요. 이 번역 해주신 분이 쓴 걸로는 선택 불가면은 무적이란 얘기거든. 그리고 2번 스택으로 이제 두 번째 스택을 쌓으면은 주황색으로 변했잖아 지금. 아까는 파란색이었는데 이거를 적에게 돌진하여 물리피해를 입히고 이 스킬에 추가 1회 스택을 사용할 수 있다. 이렇게 때리고 돌진해서 때렸잖아. 이스를 한 번 더 쓸 수 있는 거야. 방금 보였죠? 다시 한번. 이거를 두 번을 쌓으면 한번 돌진해서 때리고 지금 돌고 있잖아. 한 번 더 쓸 수 있는 거야. 방향을 반대로 쓸 수 있네. 이렇게 해서 반대로 한 번 더. 두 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네. 이스로 쌓으면은. 좀 어렵지. 지금 보면은 벌써 스킬이 지금 4개야. 어떻게 보면은 1스에 2스에다가 저기 스택까지 하면은 거의 4개지. 그 다음에 궁극기가 스킬 사용 시 주변 적에게 물리피해 입히고 강화 상태로 돌입. 2담같이 10초 동안 스킬 강화랑 물리관통을 얻는다.
그 다음에 적을 때릴 때마다 궁 지속시간이 늘어난대요. 일단 이것만 볼게요. 그러면 궁 쓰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때릴 때마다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거지. 조금씩 늘어나고 있을 거야 아마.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쓰면은 이렇게 재사용하면은 전방으로 돌진해가지고 물리피해 주면서, 그러니까 다 물리피해네. 에어본 시킨다. 이거를 이렇게. 이게 궁 쓰면은 물리관통을 얻어가지고 존나 세지긴 하겠다. 탱커들 때릴 때. 그 다음에 궁을 썼을 때 또 그 강화 스킬이 있대요. 딱 궁을 쓰고 1스를 쓰면은 부채꼴 형태로 적을 두 번 타격한대. 뭐 두 번 때리죠. 강화를 안 했을 때는 한 번만 때렸잖아. 보면 이렇게 한 번만 때리는데 궁을 쓰고 1스를 쓰면은 두 번 때리고, 그 다음에 2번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, 잠깐만요. 이거는 딱 써놓고, 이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. 이걸 한번 다시 봐야겠는데. 와, 이거 1스가 왜 안 없어짐? 됐다. 없어졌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잠깐만. 2스가 2stack 평타로 적을 타격 시 1stack을 획득하며 이 스킬을 1회 재사용한다? 이게 뭔 소리지? 궁을 쓰고, 이거는 솔직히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설명이 어떻게 되냐면 2stack 평타로 적을 때리면 1stack을 획득을 하는데 이 스킬을 1회 재사용이 가능하다 라고 써있거든요. 이게 난 뭔 소리인지 이해가 안 되네. 이건 원래 사용이 가능했잖아. 이거를 꺼봐야 되나? 이걸 꺼보고 한번 해보자. 그러면 궁을 쓰고, 잠깐만요. 궁쿨 40초? 만레벨? 만레벨 40초. 궁 쓰고 이스 쓰고 평타 때리고 쓰는데 똑같은데? 뭐 딱히 다른 건 없을 것 같은데?
이스는 이게 강화 이스는 잘 모르겠어요. 내가 지금 보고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. 이게 뭐 콤보 같은 거는 뭐 이거를 이제 스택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, 만약에 이제 한타를 한다고 치면은 이스로 붙어서 1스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이스로 붙어서 이 기본이고 1스 쓰고 2스 쓰고 그 다음에 뭐 이스를 한 번 더 써서 붙는다거나 아니면은 좀 어렵긴 하다 하고, 이걸로 뭐 도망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나? 도망갈 때 써야 되나? 아니면 이거는 거의 추노용인데? 이스가 보면 콤보 자체가 좀 어려운데? 이거 풀템을 한번 사가지고 데미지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, 탄도 풀템 사주고 나도 풀템을 사서 돈, 탄 너도 템 다 사봐. 탄도 사고 있고. 그러면은 이게 정글템이 지금 없잖아요? 정글템이 없으니까 테스트 서버입니다. 저거 하나를 강창이나 용검을 해도 되는데 강창 한번 써볼까? 평타 공격 속도 자체는 빠르진 않아. 붙어서 지금 얘 템이 이러거든요, 탄이. 이 콤보 자체는 이게 가장 좋을 것 같긴 해. 이스로 거리 좁혀가지고 이렇게 이제 airborne 하고 궁을 써가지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띄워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. 데미지 자체는 좀 센 것 같긴 하거든요. 보면 이스로 붙어서 이렇게 하고 궁 써서 패다가 마무리. 데미지는 존나 센데 이게 그냥 뭐 일방적으로 아무리 맞았다고 치더라도 궁 쓰고, 이게 지금 보면은 이 궁을 쓴 상태에서는 그 스택이 이미 하나씩 계속 차 있어.
First blood.
그래서 바로 강화 평타를 계속해서 때릴 수가 있네. 궁 쓴 상태에서는. 이게 궁을 안 쓰면은 이게 강화 평타를 딱 때리면 이게 바로 사라지거든요. 근데 궁을 쓴 상태에서는 이 스택이 계속 쌓이네. 때리면 봐봐, 하나 쌓여있잖아 이미 벌써. 그래서 바로바로 쓸 수 있게 선택해가지고 쓰는 거지. 이거는 이제 정글로 사용을 한다고 하거든요. 정글 아니면은 다크 둘 중에 하나 쓰겠지? 이게 다크도 괜찮을 것 같긴 해. 라인전에서 딜교 야무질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용을 하면 그냥 존나 이기적인 딜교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1스 써서 스택 쌓고 2스로 때리고 2스로 이렇게 빠지면서 좀 야무진 딜교가 가능하지 않을까. 이게 왜냐면 허공에도 스택이 쌓이거든. 허공에 스킬 써가지고 딜교하고 이렇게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.
You have defeated an enemy.
근데 딱 봐도 어려워 보여요. 벽을 넘을 수가 있다는 게 이 존나 장점이랄까? 와, 이거 여기도 이렇게 해도 되네? 벽 넘는 거 자체가 난 너무 좋은 거 같아. 여기에서 벽 넘은 다음에 여기 이거 두 번 넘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봐봐요. 여기에서 해가지고 벽을 한번 넘어. 그 다음에 여기서 평타를 딱 때린 다음에 한 번 더 넘는 거야. 어때? 이런 약간 머리 쓰는 플레이 가능할 것 같아. 도망갈 때나 아니면 이제 추노할 때나 이제 갱 갈 때도 이걸 이렇게 이미 쌓아놓아. 딱 쌓아놓은 상태에서 쌓아놓고 가가지고 평타 딱 때리고 넘어가서 뭐 한 번 더 막 이렇게 한다거나 이게 가능하겠는데? 이게 넘어선 안 때려지는구나. 이렇게도 안 되는구나. 여기 벽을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넘어지네? 오, 넘어진다. 여기도 좀 스킬 쓰기 빡세다. 이렇게 해야겠네. 여기도 그 다음에 존나 쫓아가겠네. 지옥인데 이거. <laughs> 재밌겠다 이거. 좀 정글 챔프 나왔으면 했는데 하나 나오네. 근데 저는 솔직히 이야기하면 정글보다 나 원딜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 지금 막 정글 아니면 미드만 자꾸 나오잖아. 아니면 뭐 로머나? 그런 거 말고 나 원딜 나오면 좀 좋겠는데. 새로운 원딜 한번 해보고 싶어요.